네, 여기는 파포 좌측 dogleg 홀이에요. 좌우측은 오비인데 서코스는 전부 다 슬라이스 홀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전부 다 왼쪽을 보고 치시는 게 가장 좋아요. 샤!
안 해, 임마, 됐어. 그런 거 안 해, 임마.
여기는 사백사십 미터짜리 파파이브 홀이고요. 좌측은 오비, 우측은 해저드예요. 공략은 멀리 보이는 글라스 벙커 좌측 끝 보시는 게 좋고요.
음.
여기는 홀이 파파이브 치고 조금 짧다 보니까는 거리 나시는 분들 two on을 많이 노리는 그런 홀이에요.
음. 음. 예.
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자!
꽤 잡아줄래?
어, 너 쳤어.
잘 쳤다.
오, 나이스. 네, 여기는 백육십오 미터짜리 파쓰리 홀이고요. 다른 파스와 다르게 좀 오르막성 파스다 보니까는 찍히신 거리를 캐리로 보시는 게 가장 좋아요. 그렇지 않으면 짧아서 런이 많이 없는 그런 홀입니다.
우측 공간이 많진 않죠?
우측 공간에는 있긴 있는데 벙커 하나 정도의 공간이라고 보시면 돼요.
음. 네네.
그 뒤로는 조금 많이 힘들어요.
네.
좌우측 해저드입니다.
안 돼! 거긴 안 돼!
자, 삼백삼십 미터짜리 파포홀이고요. 왼쪽에 멀리 보이는 벙커 두 개 보고 치시는 게 좋아요.
음.
특유의 슬라이스가 많이 나는 홀이기 때문에 가운데를 보시면 오른쪽 벙커로 가기 쉬워요.
음.
좌측은 해저드고요. 우측은 오비예요. 샷!
드라이버는 진짜.
이 넓은 세상에. 잘 튀었다. 잘 튀었다. 당!
오, 이 정도 파야? 와.
네, 여기는 삼백삼십 미터짜리 파포홀이고요. 전장이 넓어서 좌우측으로는 오비지만 나-, 잘 나가질 않아요.
음, 음.
근데 슬라이스가 많이 심한 홀이라 저희 카트도로 끝 보고 치시는 게 좋아요.
네.
네.
카팅대까지 얼마예요?
카트인데까지 이백팔십 미터입니다.
나대면 안 돼.
오비티 다섯 번째 치신 거예요? 와!
자, 이렇게 좀 쳐주면 안 될까? 와, 이거 좋다.
나이스! 다 타고 가시죠.
아, 좋다. 느낌 왔어. 그래. 자, 매직 밸런스와. 야, 너 왜 이렇게 약하게 쳤지, 근데? 아, 잘 쳤어. 미쳤나? 왜 이렇게 약하게 쳤지?
나이스 파. 네, 여기는 사백오십 미터짜리 파파이브 홀이고요. 좌우측 오비예요. 지금 보신 것 같이 정면에 빨간색 깃발 보고 치신 게 가장 좋고요. 우측으로는 백구십, 이백, 이백이십을 맞춰나기 때문에 핀보다 좌측 보시는 게 더 좋습니다.
어. 그러면 지금 여기서 저기 가로수, 저 뭐야, 저 뭐 등 있는데 저쪽으로 치는 게 낫겠네. 그러니까 저 언덕을 넘어서 치는 게 낫는 거 아니야?
네, 카트도로나 여기 능선 중앙 쪽으로 넘겨치시는 게 가장 좋아요.
그렇지. 좌도 그래.
네, 좌도 그랬고요. 여기서 위험한 거는 능선보다 조금 더 나무 쪽 왼쪽 있잖아요.
음.
저거 능선보다 조금 더 왼쪽 나무 쪽 갔다.
넘어가면, 어.
그럼 많이 위험할 수 있어요.
정교하게 쳐야 되네, 티샷을.
와, 진짜.
그치죠.
아, 이거 진짜 예쁘게 잘 쳤다. 완전 정답이다, 정답.
얍입니다. 저 벙커를 넘긴다는 생각으로 쳐야 돼.
응, 그러니까. 난 굳이 안 주면 잘 칠 수 있네.
이거 잘 치는 것 같아. 넘어만 가면 돼.
진짜 너무만 가면.
그렇지.
어, 나이스! 들어가요? 와, 나이스 어프로치!
Good shot.
자, 아, 다 오른쪽으로 모였습니다.
어? 파퍼. 그러게.
자, 여기는 백삼십오 미터짜리 파쓰리 홀이고요. 보신 것 같이 우측, 좌측, 가운데 다 벙커가 있어요. 티 박스 자체에서 슬라이스가 많이 나기 때문에 핀보다 왼쪽 보고 치시는 게 좋고요. undulation이 그린에서 많기 때문에 좀 짧은 거보다 긴 게 더 좋아요.
네, 이렇게 해야 돼.
샷!
잘 쳤어.
와. 야, 이건 안 돼. 평지 보고. 네, 평지 보고. 자, 여기는 핸디 일 번 삼백팔십 미터짜리 파포홀이에요. 좌측 벙커 입구까지 백구십 미터, 넘기는데 캐리로 이백이십 미터를 쳐야지 넘어가고요. 똑같이 저 오른쪽 벙커 끝까지 이백이십 미터예요. 좌측으로 벙커 넘기는데 도로가 걸린다고 하더라도 왼쪽에 절벽이기 때문에 좋지가 않고요.
음.
벙커 보이는 거 우측 끝 정도 치시는 게 좋아요. 좌측은 해저드입니다.
자, 갑니다.
아, 이거 죽었다. 야, 나 안 죽었어. 야, 봉구야, 나 롱기야. 아, 나 진짜. 잘 쳤다. 됐어! 그렇지!
나이스 버디!
하늘 국민 여러분, 제가 해냈습니다.
네, 여기는 삼백삼십 미터짜리 파포홀이고요.
동국이는 또
좌측 해저드는 우측은 오비, 그리고 멀리 보이는 그린 우측 끝 벙커를 보고 치시는 게 좋아요.
음. 네.
홀 자체가 짧아가지고 웬만해선 거의 다 two on의 서비스 홀이라고 부르는 그런 홀이니까요. 다들 마지막은 즐겁게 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.
아유, 정말 고맙습니다. 오늘 진짜 고생해주신 아도니스의 캐디님께 감사 감사.
Good shot.
아이, 망. 이거 몇 메타 보냐, 너?
육십 미터?
육십여 메타? 어, 그쪽으로 정면.
칠십?
거기. 거기로 쭉.
보기!
Nice birdie!
나이스 버디!